이제 사찰 구하기와 매매, 부동산 거래에 또한 불편함과 어려움은 그만하세요. 스님 안녕하세요. 사찰 인연 만들기의 이박사공인입니다. 스님, 사찰을 구해보시러 떠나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런데 원하시는 사찰이 없을 때에 힘들었던 경험하지 않으셨을까요? 사찰을 구하시거나 매매하실 때 물건을 찾아보기란 힘들었고 내게 맞는 사찰 물건을 찾는 것조차도 머리 아픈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제 그런 문제들은 사찰 전문 이 박사가 해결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최고의 사찰인 연연 만들기. 이제 여러분들의 사찰 구입을, 사찰 매매를, 갖고 계신 부동산을 반드시 정확하고 완벽하게 중개해 드릴 겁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재산을 소중히 생각하며 묘한 특별함이 있습니다. 현장 답사, 계약, 부동산 매매까지 완벽하게 해드립니다. 사찰을 한 번도 구입하신 적이 없어도 걱정 마세요. 정말 한 번도. 사찰 구입서부터 계약 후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지식이 부족하고 금전적으로 부족하시더라도 걱정 마세요. 법인 설립 과정 등 중개 실력을 알게 된다면 반드시 놀라하실 겁니다. 그런데 잠깐, 생각보다 그렇게 쉽게 구해지는 게 아니에요. 오직 스님께서 원하시는 좋은 사찰을 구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스님께서 원하시는 사찰을 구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박사공인이었습니다.